책 읽어줄게. 주디 에버 글, 그림, 기차가 좋아. 자, 이렇게 기차들이 막 지나가요. 그치? 보이지? 기차. 엄마가 밥 먹으렴 하고 부르면 아기 코끼리는 기차 하고 대답했어요. 저 그림책 볼래? 기차. 놀이 할까? 기차. 축구할래? 기차. 좋아하는 아기 코끼리를 위해 시작했어요. 기차, 기차, 기차. 비행기. 뒷자리에 앉은 아기 고양이가 자신의 비행기를 자랑했어요. 기차, 비행기, 기차, 비행기, 기차, 비행기. 이번에는 아기 펭귄이 자동차를 자랑했어요. 기차, 비행기, 자동차, 기차, 비행기, 자동차, 기차, 비행기, 자동차. 그런데 갑자기 저 뒤에 앉아있던 코끼리가 꿀잡기! 꿀잡기! 꿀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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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잡기. 비행기, 자동차. 꿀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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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잡기. 비행기, 비행기, 자동차. 기차! 바로 아기 코끼리가 소리쳤어요. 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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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차. 터널이다. 그때 갑자기 기차 안이 아주 깜깜해졌어요. 기차가 터널에서 나왔을 때 아기 동물들의 장난감은 뒤죽박죽 섞여 있었어요. 기차? 아기 고양이가 웃었어요. 어? 비행기? 아기 코끼리는 새로운 장난감이 마음에 들었어요.
기차, 비행기, 굴착기, 굴착기, 기차, 비행기, 자동차.
기차, 기차, 초록 기차, 핑크 기차, 검은 기차, 파란 기차, 노란 기차, 주황 기차, 보라 기차, 빨간 기차.
그치. 근데 이거 얘기해봐. 기차, 비행기, 굴착기, 응.
차, 내가 할 건데.
기차,
차? 아니, 엄마는 그리고 기차, 비행기,
응. 굴착기.
기차, 비행기, 자동차, 비행, 아니, 비행기, 기차, 비행기, 자동차.
잘했어. 기차, 비행기, 자동차, 굴착기. 집으로 가는 길에 아기 코끼리는 계속 중얼거렸어요. 아빠 엄마가 흐뭇하게 바라보며 말했어요.
아이,
우리 애기가 오늘 새로운 말을 많이 배웠네. 어떤 말이 가장 좋으니? 친구. 여러 장난감도 다 마음에 들었지만, 음, 그게.
내가 그렇게.